하지 못하고 패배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렇습니다. 저는 이번 밴 픽에서는 진짜 이지가
Mid Unkillable Demon King and Greatest of All Time Faker!
원인은 딱히 잘 모르겠고 그냥 오늘 그냥 저희 컨디션이 좀 안 좋았 안 좋았던 것 같고 적팀도 저희가 오공이랑 아리를 할, 어, 할 것 같아서 잘 대처한 것 같습니다.
다 잘 해줬다고 생각하고요. 어, 패배 포인트는 아무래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블루를 세 번 선택하지 못했다인 것 같습니다.
딱히 인상 깊다고 생각했던 선수는 없었고 저희 플레이가 조금 아쉬웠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늘 좀 패배하고 나니까 확실히 좀 제가 부족한 부분들을 알게 된 것 같아서 오히려 좀 좋은 부분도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다음에는 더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다음 서머 시즌과 롤드컵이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